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른보험입니다. 노후 준비하면서 치매나 간병 걱정 안 하시는 분 없으시죠? 오늘은 흥국생명의 특별한 치매 장기 요양보험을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상품을 가장 똑똑하게 활용하는 핵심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 이 상품은 해약 환급금 일부 지급형 상품입니다. 쉽게 말해 저해지 환급형이죠. 상품의 특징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일반 표준형보다 보험료가 저렴합니다. 둘째, 납입기간 중 해지 시 환급금이 낮아 손실이 발생하지만 흔히 말하는 무해지 환급금 미지급형과는 다르게 아주 적더라도 환급금이 있는 상품입니다. 따라서 이 상품은 반드시 장기 유지를 전제로 가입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이십 년 납입을 딱 끝내면 환급금이 표준형과 유사하게 회복이 됩니다. 바로 이 시점, 즉 칠십사 세 시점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죠. 이 보험의 핵심은 보장을 받을 것인가, 환급금을 받을 것인가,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겁니다. 납입기간 오십사 세에서 칠십사 세 이십 년 동안은 치매 간병 위험 방어에 집중하시고요. 칠십사 세 납입을 완료했을 때 결정하는 전략이에요. 보장을 유지할 경우 아직 치매나 간병이 걱정돼 하시면 보험을 그대로 쭉 유지하시면 됩니다. 물론 이 경우에는 환급금은 받지 않고 보장만 챙기는 거겠죠. 환급금으로 전환할 경우 건강 상태가 양호하여 보장이 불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면 보험을 해지하고 회복된 환급금을 노후 예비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 년 납입 완료 시점 칠십사 세 때 환급률이 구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회복되고요. 이십오 년 경과 시점 칠십구 세 때 환급률은 백구 점 이 퍼센트로 원금을 넘어섭니다. 자금 활용에 유연성을 더할 수 있죠. 진짜 중요합니다. 보험금을 이미 한 번이라도 받았다면 해지할 때 해약 환급금은 크게 줄어들거나 영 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전략은 보험금을 받지 않았을 경우에만 유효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럼 실제 설계안을 보면서 어떤 보장들이 들어가는지 볼게요. 이 설계안은 이십 년 납입, 종신만기 기준으로 월 육만 원대 보험료로 구성해봤습니다. 핵심 보장은 이렇습니다. 장기요양 재가급여와 시설급여를 각각 오십만 원씩 구성하고 치매, 파킨슨, 루게릭까지 포함하는 시니어 특정질환 진단비를 일천만 원으로 넣었습니다. 특히 시니어 특정질환 진단비 중 치매 보장에 주목해주세요. 이 진단비는 아주 초기 치매와도 상관없습니다. 씨디알 척도 같은 치매 단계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치매 질병 코드만 받아도 나오는 진단비입니다. 이렇게 효율적으로 구성된 보험으로 노후 위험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품은 보험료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치매 간병 위험도 대비하고 최종적으로는 노후 예비 자금까지 마련할 수 있는 정말 전략적인 보험입니다. 하지만 장기 유지가 필수라는 점, 꼭 본인의 경제 상황과 장기 유지 가능성을 꼼꼼히 체크하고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 바른보험으로 문의 주세요.